올해 한 공연 중에 가장 추워서 영원히 잊지 못할 추위네요.
이러고 봐, 이러고.
자, 같이 뜨거워져 봅시다. 사운드 체크 때보다 더 크게 불러주셔야 돼요.
오케이, 나 이제 볼 준비 됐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찍어, 잘 찍어.
너 때리지 마, 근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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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너 안 건들게.
와.
지금 잘 찍어, 진짜 잘 찍어.
아, 자신 있지.
어, 진짜 잘 찍어, 진짜.
안녕하세요. 자, 대진대 여러분들 준비되셨죠? Come on, yo! Let's go! 나는 꿈을 꾸죠. 네모난 달이 떴죠. 하늘 위로 올라가 달에게 말을 했죠. 늦은 밤 잠에서 깨어 날개를 흔들었죠. 우리는 날 수 없다. 엄마에게 혼났죠. 이제는 하늘로 날아갈래요. 하늘 위 떠있는 멋진 달 되고 싶어. 여러분, 저 하늘 멋진 달이 될래요. 깊은 밤 하늘에 빛이 되어 춤을 출 거야. 날아올라 밤하늘 가득 안고 싶어요. 이렇게 멋진 날개를 펴 꿈을 꾸어요. 자, 힘을 더 크게! 나는 꿈을 꾸죠. 달리는 말을 했죠. 어서 위로 올라와 나와 함께 놀자고 늦은 밤 잠에서 깨어 날개를 흔들었죠. 엄마도 날 수 없다. 오늘도 혼이 났죠. 이제는 하늘로 날아갈래요. 하늘 위 떠있는 멋진 달래요. 싶어 날아올라 저 하늘 멋진 달이 될래요. 깊은 밤 하늘의 빛이 되어 춤을 출 거야. 날아올라 밤하늘 가득 안고 싶어요. 이렇게 멋진 날개 펴 꿈을 꾸어요. 날아올라 깊은 밤 하늘의 빛이 되어 춤을 출 거야. 날아올라 이제는 날개를 활짝 펴고 자 여러분 날아올라 멋진 달이 날아요. 깊은 밤 하늘의 빛이 되어 춤을 출 거야. 날아올라 밤하늘 가득 안고 싶어요. 이렇게 멋진 날개 펴 꿈을 꾸어요. 날아올라. 여러분, 오늘이 동아리 축제 맞나요? 이렇게 추우실 줄 몰랐죠? 몰랐을 거라 믿어요. <laughs> 오래간만에 진짜 뿔다고 해서 정말 <laughs> 부서지는 소리가 나는데. 예. 네? 여러분들이 열정적이라면 됐죠. 네. 저희는 체리필터고요.
멋진 대학교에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제 2학기가 별로 안 남았는데 이렇게 느지막이 하시네요, 축제를. 그럼 지금 아까 잠깐 봤는데 동아리에서 장기자랑 같은 거 하시는 건가요?
네.
멋지십니다. <laughs> 콧물이 나와도 이해해 주세요. <laughs> 오늘 어떻게 하루 보람차고 재밌으셨어요?
네.
다들 참가하신 거예요? 뭐 순위도 매기고 그랬나요? 그런 건 안 매겼어요? 예. 대학 때 동아리를 하는 것처럼 또 뜻깊은 게 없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리고 사회 나가면 뭐라고 하죠? 이 끈끈한 인연? 그게 다예요. 예, 그러니까 동아리도 하고 이 과에서 뭔가 장도 하고 뭔가 활동을 많이 하시는 게 아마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자, 한 곡 더 가볼까요? Come on! Put your hands up! 정말 이렇게 잠든 그대 가슴에 사랑한다 새기고 잠시 세상을 잊을게. 정말 이렇게 그대 곁에 있으니 지난 날은 너죠. 희망의 꽃을 펼치네. Put your hands up! Hey! 믿었다 믿는다 내가 나를 믿었다. 세상 모든 게 나를 꺾으려고 했다. 잊었다 잊는다 생각처럼 안 된다. 그친 바람에 눈물은 식어만 갔다. 멈췄다 그대를 만난 순간 커다란 가시가 박혔다. 내 심장 아픔이 사라져.
정말 이렇게 잠든 그대 가슴에 사랑한다 새기고 잠시 세상을 잊을게. 정말 이렇게 그대 곁에 있으니 지난 하루 너죠. 희망의 돛을 펼치네. Are you ready? For the sun stop! 멈췄다 그대를 만난 순간 커다란 가시가 박혔던 내 심장 아픔이 사라져. 정말 이렇게 잠든 그대 가슴에 사랑한다 새기고 잠시 세상을 잊을게. 정말 이렇게 그대 곁에 있으니 지난 하루 너죠. 희망의 돛을 펼치네.
저희 cherryfilter 동아리에서 새로운 <laughs> 신입생을 맞이합니다. 유튜브를 돌아다니다 보면 체리필터 페이지가 있는데 거기 구독하기를 누르시면은 신청하실 수 있어요. 거기 신청하면은 저희가 어디서 뭐 하고 노는지 다 볼 수 있고요. 시간 되면 같이 놀아요. 네, 내년 2월 달에 저희 아마도 단독 콘서트 할 때도 여러분들이 정보를 딱 보고 오시면 또 신나게 같이 놀지 않겠습니까? 그때 하나 약속드릴게요. 그때는 오늘보다 따뜻할 겁니다.
네? 아, 제가 콧물이 너무 나와서 그래요. <laughs> 죄송해요. 아, 여러분들은 좀 안 추우시죠? 저도 이제 몸은 안 추워졌어요. 네. 예?
저희는 익숙해요.
아, 익숙해요. 원래 포천이 좀 춥죠? 네. 그 대신에 물 좋고 공기 좋잖아요. 그죠? 예. 여담이지만 저는 포천에 온천하러 되게 많이 왔었어요. 예.
저기요, 여기 포천 시민분들이 아니에요.
아니야?
<laughs> 대진대학교 학생들이에요.
아, 그래도 학교 위치가 좋다는 그런 얘기죠.
네, 물 좋고 그래봐야 공기 좋아봐야 이 친구들이랑 아무 상관없어요.
예. 응. 왜 공부할 때 도움 돼요. 네, 네.
아이, 무슨 소리예요. 이 친구들도 학교 여기지만 놀 때는 또 강남 가서 놀고 홍대 가서 놀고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그냥 이거 혹시 내가 지금 착각했는데 대진대학교 물이 좋다는 얘기를 한 거예요?
진짜예요?
아니면은
예, 뭉뚱그려서. 네, 뭉뚱그려서. 네.
내가 여기 딱 들어왔을 때부터 기타랑 이런 악기 메고 있는 친구들을 딱 보면서 아씨 진짜 멋진 학교다라는 <laughs> 물 좋은 학교.
아, 네. 아. <laughs> 아, 하여튼.
할 말은 네, 다.
근데 저는 그래가지고 뭔가 반가워요. 반가워요. 예. 하여튼 너무 좋습니다. 한 곡 더 가볼까요? 이제 어느 정도 좀 익숙해지셨잖아요. 이제 옆 사람들 보기에 부끄럽지 않죠? 같이 함께 크게 해주시면 스트레스 풀리고 좋아요. 네. 가볼까요? 해피 데이라는 곡 들려드릴게요. 난 내가 말야 20살쯤엔 요절할 천재인 줄만 알고 어릴 땐 말야 모든 게 다 간단하다 믿었지. 이제 나는 딸기양 해열제 같은 환상적인 해결책이 필요해. 징그러운 일상에 불을 지르고 어디론가 도망갈까. 찬란하게 빛나던 내 모습은 어디로 날아갔을까. 어느 별로 작은 일에도 날 설레게 했던 내 그 무언가는 어느 별에 묻혔나. 가끔 울리는 전화벨 소리 두근거리며 열어보면 역시 똑같은 이상한 광고 메시지야. 이제 여기 현실은 삼류 영화 속 너무 뻔한 일들의 연속이야. 징그러운 일상은 멈춰 세우고 어디론가 도망갈까. 찬란하게 빛나던 내 모습은 어디로 날아갔을까. 어느 별로 작은 일에도 날 설레게 했던 내 안에 무언가는 어느 별에 묻혔나. Come on! 자, 대진 여러분, 찬란하게 1, 2. 찬란하게 내 모습은 날아갔을까. 어느 별로 작은 일에도 날 설레게 했던 내 안에 그 무언가는 거칠 것이 없었던 내 모습은 어디로 사라졌을까. 어느 틈에 작은 일에도 늘 행복했었던 예전 그대로의 모습 다시 찾고만 싶어. 자, 이번 곡이요. 기술적으로는 마지막 곡이 될 것 같아요.
대신 마지막 곡을 저희 체리필터가 불사르고 가겠습니다.
기술적으로. 네. 그러니까
체리필터 오늘 처음 보시는 분 계세요?
야, 이거 좀
처음 본 사람들. 그렇죠. 다 처음 보죠? 축하합니다. 여러분들이 성인이 되신 거예요.
미성년자 때는 유튜브나 학예회 때 볼 수 있는 게 체리필터, 노래방에서 볼 수 있고요. 성인이 되면 이제 문화적으로 성숙해지면 특히 대학에 진학하게 되면 저희 체리필터를 가장 먼저 만나실 수 있습니다. 아, 이런 말 하기 뭐한데 문화인이 되신 거예요. 자, 마지막 곡이지만 저희 마지막 곡 뭔지 혹시 뭘 것 같아요?
네.
근데 뭔지 모르겠지만 그 노래가 아닌데 다른 곡 갖다 마지막이라고 한다 그러면은 아 그래, 일단 마지막 곡 여러분들과 함께 신나게 해요. 저희가 사실 요즘 좀 하긴 하는데 이게 원래는 저희 콘서트 때나 뭐 이렇게 단독 공연 때나 할 수 있는 레퍼토리인데 이렇게 뭔가 좀 불사르고 가고 싶을 때, 분위기가 좋을 때, 학생들이 멋질 때 하는 노래입니다. 준비 동작이 있어요. 춥잖아요?
네.
준비 동작. 자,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네. 어?
이러다 보면 노래가 나옵니다.
갑시다.
계속 하래.
Come on, yo.
아파트 아파트.
한 번 더. Come on. 아파트, 아파트. Kiss your face, kiss your face, you I trying to kiss your lips are real. Red hot, red hot, that's what I'm on, yeah. Come get me something I can feel, oh, oh, oh. Don't you want me like I want you, baby? Don't you need me like I need you now? See tomorrow, but tonight get crazy. All you gotta do is just meet me at the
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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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바람 부는 갈대 숲이나
아파트, 아파트.
언제나 하나를, 언제나 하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Yeah.
So stop.
Come back, come back, who was that?
Don't you want Me like I want you, baby. Don't you need me like I need you now? See tomorrow or tonight get crazy. All you gotta do is just meet me at the
오늘도 바보처럼 미련되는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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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다시 또 찾아왔지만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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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Come on! Hey, Are you ready? I said, gonna get you, get you, get you. Hold on, hold on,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I'm on my way.
소리 질러!
Don't you want me like I want you, baby? Don't you need me like I need you now? See tomorrow or tonight get crazy. All you gotta do is just
자, 더 크게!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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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트. Meet me at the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오늘 밤새도록 아파트 아파트
Meet me at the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아파트. Meet me at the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 즐겨주셔서.
좀 허술했죠. <laughs> 재미있으셨어요? 제가 뿔따구가 좀 더 풀렸으면 좀 더 잘했을 텐데. 우리 더 늦기 전에 부탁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우리 낭만고양이 앵콜곡을 들려드릴 테니까요. 마지막 정말 불사르고 불사르고 가봅시다. 네, 준비되셨어요? 여러분들 정말 오늘 너무너무 반짝반짝하십니다. 네, 멋지시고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늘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그리고 함께 해주시고요. 지금까지 체리필터였습니다. 자, 강의실도! Are you ready? Come on, yo! Alright! 밤이면 별이 되지. 나의 집은 뒷골목 달과 별이 등지요. 두 번 다시 신성가게 털지나 서럽게 울던 날들 나는 왜 소리를 내. 이젠 바다로 떠날 거예요. 거미 어둠을 쳤어 거길 잡으러 나는 난 고양이 슬픈 도시를 비춰 춤추는 작은 별빛 나는 낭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바다요. 자, 저지죠! 자유롭게 내가 한없이 밑으로만 가라앉거리는데 이제 바다로 떠날 거예요. 거미 어둠을 쳤어 물고기를 잡으러 나는 낭만 고양이 슬픈 도시를 비춰 춤추는 작은 별빛 나는 낭만 고양이 홀로 떠나가버린 깊고 슬픈 나의 바다요. 자, 대진대 여러분! 낭만 고양이 좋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쩐다, 쩐다, 쩐다. 아, 망가졌어.